저는 지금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제 손에는 대한민국 여권이 들려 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이 여권을 처음 받아들었을 때 저는 그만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도 어린아이도 함께 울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마침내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단 몇 달 전만 해도 저는 전혀 다른 세계에 살고 있었습니다. 북한 외무성 소속 외교관으로서 해외 공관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특권층이라고 불리는 삶이었지만 그 안에는 감시와 공포 그리고 거짓말이 가득했습니다. 가장 아찔했던 순간은 외국 공항 도착 직후였습니다. 입국 심사대 앞에서 제 가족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 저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만약 그 나라가 우리를 북한으로 돌려보낸다면 저희 가족은 모두 끝장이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행이 확실했습니다. 아내의 손은 차갑게 얼어 있었고 아이는 무슨 일인지도 모른 채 제 품에 안겨 있었습니다. 그 긴박했던 순간들, 그리고 제가 어떻게 북한 체제의 거짓을 깨닫게 되었는지, 왜 목숨을 걸고 탈출을 결심했는지 이 모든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양의 특권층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당 간부였고 저 역시 자연스럽게 외무성으로 가는 길을 걸었습니다. 평양 중심부의 고급 아파트에서 자랐고 배급 걱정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벽에는 항상 수령님과 장군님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고 저희 가족은 매일 아침 그 앞에서 인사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제 유년 시절은 조금 특별했습니다. 아버지가 해외 공관에 파견되면서 저는 어린 나이에 알제리와 프랑스에서 몇 년을 보냈습니다. 프랑스 학교에 다니면서 저는 이중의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학교에서는 동양인이라는 이유로 놀림을 받았습니다. 아이들은 제 눈을 비웃었고 때로는 노골적으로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그곳에서 북한과는 전혀 다른 삶을 목격했습니다. 프랑스 아이들은 자유롭게 웃고 떠들었습니다. 선생님에게도 자신의 의견을 말했습니다. 서점에는 온갖 종류의 책들이 있었고 텔레비전에서는 세계 각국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보면서도 저것들은 모두 제국주의의 선전이라고 배웠기 때문에 믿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마음 한구석에는 묘한 의문이 자리 잡았습니다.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자유로워 보일까? 평양으로 돌아온 후 저는 외무성에 입직했습니다. 외국어를 잘한다는 이유로 빠르게 승진했고 다시 해외 공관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쿠바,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저는 북한을 대표하는 외교관으로서 당당히 일했습니다. 주재국 사람들을 만나고 공식 행사에 참석하고 본국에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저는 완벽한 충성심을 가진 외교관이었습니다. 당의 지시를 따랐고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 프랑스에서 본 그 자유로운 모습들은 제 무의식 깊은 곳에 작은 씨앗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그 씨앗은 아직 싹을 틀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자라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해외 공관에서 근무하면서 저는 북한 외교관으로서는 드물게 인터넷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는 엄격히 통제되었습니다. 업무용으로만 사용해야 했고 모든 기록은 감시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끔, 아주 가끔씩 저는 혼자 사무실에 남을 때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 주재국의 뉴스를 보고 날씨를 확인하고 별것 아닌 정보들을 검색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문득 어린 시절의 궁금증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배운 역사가 정말 사실일까? 손이 떨렸습니다. 검색창에 김일성 출생이라고 쳤습니다. 그리고 나온 결과들을 보는 순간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만경대가 아니었습니다. 백두산 밀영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신성시하던 그 모든 이야기들이 조작되었다는 증거들이 화면 가득 펼쳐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사무실에서 몇 시간을 보냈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진실도 찾아봤습니다. 우리는 미제가 먼저 침략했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의 기록들은, 유엔 문서들은 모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이 먼저 삼팔선을 넘었다는 증거들, 소련의 지원을 받았다는 기록들, 중국군의 개입 과정들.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이것은 제국주의의 선전일까요? 아니면 제가 평생 믿어온 것들이 거짓이었을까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저는 계속 검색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의 실체, 탈북자들의 증언, 북한의 경제실상, 김정일의 사치스러운 생활. 모든 것이 충격이었습니다. 특히 정치범 수용소 수감자들의 그림을 봤을 때 저는 구역질이 날 것 같았습니다. 세대를 처벌한다는 연좌제, 어린아이들까지 굶어 죽는 모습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외교관으로서 대변해온 그 체제가, 제가 충성을 바쳐온 그 당이 이렇게 끔찍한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라면 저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살아온 걸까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저가 아니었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충성스러운 외교관 행세를 했지만 속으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믿어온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 쿠바 공관에서 근무하던 어느 날 후배 외교관 한 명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돈 문제로 제게 상당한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공관 내부의 불법적인 거래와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저는 거절했습니다. 그것은 명백히 잘못된 일이었고 저는 그런 일에 연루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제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작성한 보고서에서 문제가 발견되었다는 지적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주재국 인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는 보고가 올라갔습니다. 모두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배는 계속해서 저에 대한 보고를 본국에 올렸습니다. 평양에서는 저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승진에서 밀려났고 중요한 업무에서 배제되었습니다.
공간 내에서 저를 바라보는 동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이들은 저를 피했고 어떤 이들은 노골적으로 무시했습니다. 사 년 반이었습니다. 사 년 반 동안 저는 매일같이 감시와 의심 속에서 살았습니다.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늘 긴장해야 했고 늘 조심해야 했습니다. 제 아내도 함께 고통받았습니다. 아이는 그 분위기를 느끼며 자랐습니다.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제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었습니다. 이것이 북한 체제였습니다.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모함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당에 찍히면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허리 디스크가 심각하게 악화되었습니다. 의료시설이 좋은 멕시코로 가서 치료를 받고 싶다고 요청했습니다. 정당한 요구였습니다. 외교관으로서 당연히 받을 수 있는 의료 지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부당했습니다. 이유도 제대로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지금은 안 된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이것은 치료 거부가 아니라 저를 계속 괴롭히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을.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초췌한 제 얼굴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더는 못 산다. 이미 체제의 거짓을 알게 된 저에게 이제 이 고통까지 더해졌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에서 죽을 바에는 차라리 자유를 찾아 떠나겠다고. 결심한 다음 날부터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했습니다. 동료들 앞에서는 여전히 평범한 외교관처럼 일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여권 갱신이었습니다. 외교관 여권의 유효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정식 절차를 밟아 새 여권을 발급받았습니다. 다행히 별다른 의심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쿠바에서 출발하는 직항편 가족 세 명의 좌석을. 가장 어려운 것은 아내에게 말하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몇 주를 고민했습니다. 언제 어떻게 말해야 할까? 아내가 거부하면 어떡하지? 혼자 떠나야 하나? 하지만 저는 가족을 두고 갈 수 없었습니다. 함께 가야 했습니다. 출발 사흘 전 밤 저는 마침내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아이가 잠든 후 우리는 작은 방 한구석에 마주 앉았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최대한 낮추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여기서 떠납시다. 대한민국으로 갑시다. 아내의 얼굴에서 피가 싹 가시는 것을 봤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녀는 몇 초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속삭이듯 물었습니다. 당신, 미쳤어요? 우리가 만약 잡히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잡히면 우리 가족 모두 정치범 수용소행입니다. 삼 대가 멸족당합니다. 평양에 계신 부모님도 친척들도 모두 연좌제로 처벌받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동안 알게 된 진실들을, 사 년 반 동안 겪은 고통들을, 그리고 이대로 살 수 없다는 절박함을 아내에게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하지만 우리 아이만이라도 자유로운 곳에서 키우고 싶어요. 이 거짓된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아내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참을 울던 그녀가 말했습니다. 알아요. 나도 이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정말 무서워요. 우리는 그날 밤 거의 새벽까지 이야기했습니다. 두려움, 희망, 죄책감, 간절함. 모든 감정이 뒤섞였습니다. 결국 아내가 말했습니다. 좋아요. 같이 가요. 어차피 여기 남아도 우리 삶은 지옥이에요. 저는 아내를 꼭 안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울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우리 가족 세 명의 운명이 단 하루의 결단에 달려 있었습니다. 성공하면 자유, 실패하면 죽음. 사흘 후 우리는 쿠바 공항으로 향할 것입니다. 그날 아침 저는 거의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최소한의 짐만 챙겼습니다. 의심받지 않을 정도로 마치 짧은 출장을 가는 것처럼 보여야 했습니다. 아내는 아이를 조용히 깨웠습니다. 아이에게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비행기 타고 여행 가는 거야 라고만 말했습니다. 아이는 신나서 웃었습니다. 그 순수한 웃음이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아바나 공항으로 향하는 내내 저는 뒤를 계속 돌아봤습니다. 혹시 누군가 우리를 미행하는 건 아닐까? 북한 대사관에서 알아챈 건 아닐까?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카운터 앞에 섰을 때 제 손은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여권을 건넸습니다. 직원이 여권을 펼쳐보고 컴퓨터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그 몇 초가 영겁처럼 느껴졌습니다. 짐은 이게 전부입니까? 직원이 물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네, 짧은 일정이라서요. 탑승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관문 통과. 하지만 진짜 문제는 출국 심사대였습니다. 쿠바 이민국 직원이 우리 가족의 여권을 받아들고 꼼꼼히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잠시만요. 그가 옆에 있는 동료를 불렀습니다. 두 직원이 뭔가를 속삭이며 컴퓨터를 확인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내가 제 팔을 꽉 잡았습니다. 아이는 무슨 일인지 모른 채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입국 기록에 문제가 있습니다. 쿠바 입국 시 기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네요. 입국 기록. 그것은 몇 년 전 제가 쿠바에 처음 부임했을 때의 기록이었습니다. 왜 지금 문제가 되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를 막을 수 있는 충분한 이유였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설명했습니다. 외교관 신분, 장기 체류, 업무상 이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설명을 다 했습니다. 직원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상급자를 불렀습니다. 그 십 분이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십 분이었습니다. 마침내 상급자가 도장을 찍었습니다. 출국 허가. 우리는 출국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까지는 언제든 북한 대사관에서 사람이 올 수 있었습니다. 언제든 우리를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탑승구 앞에서 기다리는 동안 저는 주위를 계속 살폈습니다. 탑승이 시작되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좌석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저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다른 승객들과 함께 입국장으로 향했습니다. 쿠바를 벗어났다는 안도감에 저는 잠시 긴장이 풀렸습니다. 아내도 처음으로 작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너무 이른 안도였습니다. 입국 심사대 앞에 섰습니다. 저는 외교관 여권을 내밀었습니다. 북한 외무성 발행 여권. 심사관이 여권을 받아들고는 표정이 변했습니다. 북한 외교관이십니까? 네, 하지만 저는 급히 설명하려 했습니다. 우리가 망명을 원한다고 대한민국 대사관에 연락해달라고. 하지만 심사관은 손을 들어 제 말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상급자를 불렀습니다. 여러 명의 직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우리 가족을 따로 떨어진 작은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제가 가장 두려워하던 상황이었습니다. 한 관리자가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정상적인 입국 절차를 밟을 수 없습니다. 외교적 문제가 있습니다. 원래 출발지로 돌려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강제 송환. 그 단어가 제 머릿속을 울렸습니다. 쿠바로 돌아간다는 것은 곧바로 북한 대사관으로 끌려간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가족의 끝을 의미했습니다. 안 됩니다. 제발. 저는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우리는 북한 정권을 떠나 대한민국으로 망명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대사관에 연락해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관리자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동료들과 뭔가를 상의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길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아내는 아이를 꼭 안고 흐느꼈습니다. 저는 두 손을 모으고 빌었습니다. 마침내 그들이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한국 대사관 직원이 도착했습니다. 정장을 입은 두 명의 한국인. 그들이 방으로 들어오는 순간 저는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습니다. 대사관 직원이 현지 관리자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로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정부가 당신들을 보호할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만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내도 심지어 우리 아이도 함께 울었습니다. 대사관 직원은 현지 당국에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외교적 보호, 망명자의 권리, 인도주의적 원칙. 그는 단호하고 당당하게 우리를 지켜냈습니다. 결국 현지 당국은 우리의 입국을 허가했습니다. 대한민국 대사관의 보호 아래 임시 숙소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항을 나서는 순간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우리는 해냈습니다.
이제 정말로 자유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을 통과하는 순간 저는 그곳이 정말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을 믿기지 않았습니다. 담당 공무원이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아내도 아이도 함께 울었습니다. 우리는 해냈습니다. 정말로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탈북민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교육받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민주주의를, 자유를, 인권을 배웠습니다. 아니, 다시 배웠습니다. 북한에서 배웠던 모든 거짓을 지우고 진실을 새로 채워 넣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대한민국 여권을 받았습니다. 제 이름이 한글로 새겨진 대한민국 국민임을 증명하는 그 작은 책자. 저는 여권을 받아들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이것이 진짜일까? 정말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 된 걸까? 하나원을 수료하고 저희 가족은 정부 지원으로 작은 아파트를 얻었습니다. 겨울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우리는 집 근처 야외 식당에 갔습니다. 추운 날씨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가스난로가 놓여 있었습니다. 따뜻한 불빛을 내뿜는 작은 난로. 우리도 자리에 앉아 주인이 다가와 난로를 켜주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추운데 이거라도 쬐세요. 따뜻하게 드세요. 그 순간 저는 또다시 눈물이 났습니다. 이 작은 배려. 손님이 추울까 봐 준비해둔 가스난로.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권력자들만이 따뜻함을 누렸습니다. 일반 주민들은 겨울에도 얼어 죽어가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대한민국에서는 야외 식당의 손님을 위해서도 난로를 준비합니다. 낯선 사람이 처음 보는 손님이 춥지 않도록 신경 씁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이고 인간에 대한 존중이고 민주주의였습니다. 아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우리가 왜 목숨을 걸고 여기까지 왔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대한민국에서 평범한 시민으로 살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일하고 자유롭게 말하고 자유롭게 꿈꿉니다. 제 아이는 이 땅에서 자유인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처럼 잘된 나라가 없습니다. 이 나라는 저 같은 망명자도 국민으로 받아주고 보호해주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이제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 자유를 지키며 제 가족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